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홈포터 김현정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정말 역대급으로 입지적인 조건과 가격적인 조건, 거기에다가 집까지 마음에 드는 현장을 찾았어요. 이런 집을 아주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입지적인 조건이 받쳐주는 현장이 잘 없거든요. 여기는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에 위치한 현장이고요. 대단지로 지금 단지가 조성 중입니다. 무려 100여 세대가 들어오는 단지인데 심지어 제반시설도 좋아요. 도시가스 들어오고 상수도 들어오고 정화조만 개별 정화조로 쓰면 됩니다. 분양가가 어떨까요? 분양가 6억대에서부터 7억대까지 형성이 되어 있는데 오늘 제가 보여드릴 샘플하우스 같은 경우에는 6억 2,440만 원에 지금 책정이 되어 있어요. 지상주차 타입이고요. 벙커 타입은 조금 더 가격이 올라가겠죠. 근데 여기 대출 조건도 상당히 좋더라고요. 분양가의 50% 내지는 또 소득 그 정도에 따라서는 70%까지도 나오는 분들이 있다고 하니까 그건 자세하게 오셔서 상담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샘플하우스 기준으로는 지금 대지가 92평이고 도로가 19평이 포함됐네요. 실내 연면적은 약 51평을 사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입지적인 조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초, 중, 고등학교를 다 걸어서 갑니다. 10분에서 15분이면 다 이용이 가능하고 심지어는 에버라인 경전철도 가까이 이용할 수 있으면서 모든 인프라를 그냥 다 가깝게 이용하신다고 보면 되세요. 이런 현장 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조건의 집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빨리 나오시되 여긴 무조건 사전 예약 방문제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미리 하루 전에 연락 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단지의 전체적인 좀 분위기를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 단지 내 도로가 너무 쾌적해요. 8.5m, 7.5m, 6.5m까지 제일 폭이 좁은 도로가 6m가 넘어가니까 뭐 단지 내 다니는 건 아주 쾌적하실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샘플로 지어진 이제 집을 보여드릴 건데 여기 목조 주택이에요. 근데 외관을 보면 롱 브릭 타일을 좀 밝은 톤, 베이지 톤을 써서 좀 화사하게 연출을 했더라고요. 그리고 벙커 주차 타입도 있고 지상 주차 타입도 있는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타입은 지상 주차 타입입니다. 한번 주차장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지상 주차 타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마당 옆쪽으로 해서 주차 공간을 마련을 해놨는데 너무 감사하게도 지상주차 타입도 이렇게 다 지붕을 막아주신다고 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추가 옵션이 아니에요. 너무 좋잖아요. 비 안 맞추고 주차를 하실 수 있고, 심지어 내 차가 전기차다! 그러면 전기시설까지도 추가로 신청을 해서 설치를 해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는 대문이 따로 설치되진 않는데 요 벽면을 한번 보면 무인 택배함을 하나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인터폰 자리를 넣어주신다고 해요. 그 다음에 요 옆쪽으로 해서 마당 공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쪽으로 지금 마당으로 들어오면 마당 사이즈가 꽤 넓죠. 지금 대지 면적이 70평이 좀 넘는데 그래도 마당 사이즈 꽤 넓습니다. 그다음에 이런 측백나무는 기본적인 조경으로 다 해드리는 거고요. 나머지는 잔디를 다 깔아드려요. 그래서 이 공간을 어떻게 활용하시느냐는 입주하시는 분들의 성향에 따라서 집이 아주 많이 달라질 수도 있고요. 좋은 거는 뭐냐면 여기 이제 중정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집 안에서 나올 수 있는 문도 만들어져 있는데 이 공간을 잘 활용해서 손님들 오셨을 때 다이닝 공간 여기에다가 화목난로 하나 설치하면 너무 훈훈하고 예쁜 공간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전기시설 설치되어 있고요. 돌로 다 데크를 깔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이 공간을 따라서 제가 이제 현관 쪽으로 이동할게요. 자, 이제 현관 들어가기 전에도 요만큼 공간들을 다 돌로 깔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고, 혹시 여기 포치 공간이 없는 게 아쉬우신 분들은 들어오실 때 하나 시공하세요. 네, 그다음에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현관입니다. 현관 굉장히 알차게 들어와 있죠. 신발장 4칸에다가 한쪽에는 좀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오픈형 수납장을 짰고, 하부에는 지금 벤치형 수납장에 수납 다 가능하게끔 만들어 놓은 아주 알찬 공간입니다. 그다음에 중문이 이렇게 여닫이 형태로 들어와 있어요. 그리고 이 집은 주방과 거실이 분리된 형태입니다. 먼저 거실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거실을 딱 보면 제일 먼저 드는 생각이, 아니 6억대에 이 정도 거실 사이즈가 나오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까 재보니까 뭐 한 3.7에 한 4.7 정도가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면은 굉장히 큰 거실입니다. 소파 6인용도 들어가고요. 거기다가 안마의자까지도 같이 넣으실 수 있고요. 한쪽 벽면은 이렇게 타일로 아트 월을 했기 때문에 TV 놓았을 때 조금 세련되게 연출하실 수 있고, 전면을 보시면 남서향이에요. 좀 서향에 가깝기는 한데 집마다 방향은 다르니까 나오셔서 체크해 보시고요. 샤시는 영림 제품으로 지금 이중창을 썼습니다. 여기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이 데크를 좀 앞에 깔면은 거실에서도 마당에 바로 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여기 메인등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부등하고 간접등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지금 터치 형태로 해서 조명 컨트롤러가 들어와 있고, 보일러 컨트롤러, 그 다음에 이 삼성 제품으로 해서 IoT 서비스가 들어왔더라고요. 냉방, 난방, 조명 다 이걸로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가는 길목에 이렇게 복도 공간에 창을 냈어요. 그리고 이게 나갈 수 있는 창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아까 밖에서 보셨던 그 중정 공간인데 나중에 들어오시는 분이 여기에 파고라나 이제 뭐 선룸 같이 꾸미시면 너무 예쁠 공간이죠. 그 다음에 주방 공간입니다. 나는 이 주방도 아주 칭찬해. 6억 초반대에서 주방 공간 이렇게 넓게 나오는 집 보셨어요? 저 거의 요즘에 못 본 것 같아요. 거의 한 2년 전으로 시간을 되돌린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식탁을 4인용 내지는 6인용까지 충분히 넣으실 수가 있고 식탁 옆에도 이렇게 창이 크거든요. 그래서 여기 중정에다가 예쁜 그 화분 같은 거 뭐 키 큰 거 좀 해놓으시면 그냥 식사하시면서도 밖에 보이게끔. 그다음에 조리대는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거 이제 이런 우드 느낌을 많이 살렸어요. 여기 싱크볼 앞쪽에는 이렇게 넓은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 넉넉하게 가능하고요. 간접등도 들어와 있고 이쪽에 보면 인덕션이고 하이라이트 19, 그다음에 후드는 안쪽에 이렇게 매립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지금 조리하면서 바깥에 우리 집 마당이 다 보이는 구조. 옆에 이제 약간의 가전제품 늘어놓을 수 있는 공간들. 그다음에 서랍을 보니까 6억대라서 가구 싼 거 놓은 거 아니야 하고 딱 밀어봤어요. 이렇게 꽝 닫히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이제 이 오븐렌지가 시공이 되어 있지만 이건 옵션 아닙니다. 그리고 밥솥자리 마련되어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양문형 냉장고 2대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주방에도 따로 시스템 에어컨이 다 들어와 있고요. 이제 이런 집들은 중간중간 와서 보면은 이렇게 내부를 다 들여다볼 수 있는데 지금 연질폼이 다 시공되어 있어서 단열도 꼼꼼하게 시공을 하신 것 같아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 어우, 다용도실까지 클리어야. 그죠? 보통은 1층 공간에 뭐가 다 작아야 되는데 6억대면은 여기에 그냥 세탁기 건조기를 그냥 이렇게 나란히 놓고 이쪽에는 이제 선반 짜가지고 세탁용품 보관하시면 되고 환기창 다 시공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일단 넓어가지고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이제 2층 올라가기 전에 1층 계단 밑에 요 지금 게스트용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세면대 넓게 시공되어 있고 변기 딱 마련되어 있어요. 그리고 휴지 같은 거 보관할 수 있는 수납장 여기 일부 마련했습니다. 깔끔하고 모든 공간이 아주 알차다. 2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2층에 올라오면 이제 방 2개가 있는데 먼저 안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여기 안방 공간도 엄청 칭찬해야 돼. 사실은 6억 되면은 방도 작아야 돼요. 근데 여기 밑에 거실 공간 그대로가 안방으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아까 3.7, 4.7 정도 나와요. 이 정도면은 사이즈 너무 넉넉한 거고, 지금 붙박이장이 없는데 붙박이장까지는 안방에만 시공을 해주신다 그래요. 저는 솔직히 한번 생각해봤어요. 내가 이 집에 이사 온다면 나는 여기다가 아트월을 해가지고 호텔식으로 여기다가 이제 침대 헤드를 만들어야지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면은 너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에 창도 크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도 다 그 메인등 없이 직부등이 들어와 있어서 되게 화사한 듯 하면서도 은은해서 딱 호텔 느낌으로 뭔가 연출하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에도 역시 시스템 에어컨 다 있고요. 혹시 TV 설치하신다 그러면 TV 선도 다 빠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공간이 큰데다가 이런 공간이 남는 게 아깝잖아요. 저라면 하프장 짜서 예쁘게 좀 연출할 것 같고, 안방에 욕실이 들어와 있는데 샤워 가능하고 세면대랑 변기 있습니다. 욕조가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저라면은 여기 공간에 미니 욕조 정도 하나 시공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환기창도 다 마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방마다 보일러 조절기도 있답니다. 그리고 옆에 있는 서브룸 보여드릴 건데 여기는 서브룸도 사이즈가 다 커요. 그래서 식구가 적다, 신혼부부다, 무조건 여기 그냥 드레스룸 쓰셔도 공간이 너무 여유가 있고요. 자녀가 3명이다, 다 각자 방을 준다 그래도 공간이 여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 공간이면은 침대, 책상 다 들어가고요. 다른 집보다 유독 창이 더 커요. 그래서 개방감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이 방에도 에어컨 다 들어오고요. 옷장은 여기에다가 마련하시면 됩니다. 여기 공간도 꽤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디귿자 내지는 기역자 형태로 시스템장 둘러주면 애들 옷이라면 충분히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벌써 3층이네. 3층으로 갈게요. 자, 여기 3층은 다락이 아니라 정식 그 층이에요. 그래서 층고가 상당히 높습니다. 박공지붕 따라서 여기 층고를 조금 높여놨고, 여기 층에도 방 2개, 욕실 하나가 있기 때문에 자녀들을 다 올려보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큰 방을 보여드릴게요. 이제 구조를 보신 분들은 예상하시겠지만 안방이랑 사이즈 똑같습니다. 예, 욕실만 밖으로 빠져있는 형태고, 이 사이즈면은 완전 첫째 큰 성인 자녀 방 준다 그러면 너무 좋아하죠. 붙박이장 다 하고 책상, 침대, 화장대 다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이 방에도 창이 크고요. 그 다음에 이 방도 역시 에어컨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안방이랑 달라지는 거는 방 안에 욕실이 있는 게 아니라 이 문 밖으로 나오면 그 옆에 이제 욕실이 있고, 이 욕실은 공용으로 써야 돼요.
여기 근데 그 욕실이 안방 욕실이랑 똑같네요. 그래서 여기도 뭐 욕조 원하시면 미니 욕조 개인적으로 시공하시는 것도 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3층 마지막 방 보여드리기 전에 요 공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복도가 좀 넓은데 공간이 좀 남아요. 저라면은 이렇게 기역자로 해서 사실 놓을 책도 없는데 책장을 되게 짜고 싶네. 아니면은 수납장을 그냥 이렇게 하프로 짜가지고 좀 답답하지 않게 해서 뭔가를 좀 장식해두고 보관할 수 있게끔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방 보여드릴게요. 이 방도 역시 2층의 그 방 사이즈하고 매우 똑같은데 아까 그 드레스룸 공간만 옆에 복도로 빠진 거고 이 방 공간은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자녀방으로 쓰면은 침대 하나, 책상 하나, 한 3칸, 4칸짜리 장 하나 짜줄 수 있습니다. 이 방에도 에어컨 다 들어오고요. 이 방도 역시 이렇게 창 자체가 크게 나 있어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용인에서 정말 가장 입지적인 조건과 가격적인 메리트와 실내의 메리트, 이 삼박자가 다 맞는 완벽하게 만족할 수 있는 물건을 소개해드린 것 같습니다. 이 현장은 100% 지금 사전 예약 방문제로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 미리 연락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